기묘일주는요. 이름부터 뭔가 묘하죠? 진짜 성격도 묘하고 매력도 묘합니다. 지금부터 기묘일주를 삼 분 만에 탈탈 털어볼게요. 기묘일주? 겉은 말랑한 흑기토, 속은 잎사귀 돋는 나무 묘목. 겉보기엔 차분하고 순해 보이는데요. 속엔 미친 디테일과 감정 센서가 탑재돼 있습니다. 저 말은 무슨 의미였지? 방금 그 표정 기분 나쁜 거 아니야? 이렇게 혼자서 감정 시뮬레이션 삼백 번 돌리는 사람. 말 안 해도 다 느끼는 눈치 만렙. 근데 너무 예민할 땐 오해도 혼자 하고 혼자 삐져요. 괜찮아? 절대 안 괜찮은 상태. 그래도 배려심 많고 한 번 정준 사람에겐 끝까지 진심이에요. 기묘일주는 감성 플러스 분석력 둘 다 있어요. 즉, 예술적 감각도 있고 기획력도 있는 똑똑이. 미적 감각 이꼬르 예술가. 논리 감각 이꼬르 기획자. 추천 직업? 작가, 디자이너, 영상 편집자, 심리상담사, 명리학자, 타로마스터, 브랜드 마케터, 콘텐츠 기획자. 남들 눈에 안 보이는 걸 포착해서 이거야 하고 아이디어로 터뜨리는 스타일. 근데 일할 땐 혼자 있는 걸 좋아해서 시끄럽고 눈치 보는 사무실은 비추. 자, 연애는요. 기묘일주는 눈치가 너무 빨라서 탈. 상대방이 문자 좀 짧게 보내면 기분 나빴나? 내가 뭘 잘못했지? 하면서 혼자 분석 오백 번. 그래서 무뚝뚝한 사람은 안 맞고요. 표현 잘하는 사람, 감정 공유 잘하는 사람이 찰떡이에요. 한번 마음 열면 엄청 깊고 섬세하게 사랑해요. 근데 상대방이 둔하거나 무신경하면 바로 멘탈 터짐. 기묘일주의 연애 포인트는 딱 하나. 감정 공감 플러스 리스펙. 기묘일주는요. 예민한데 똑똑하고 소심한데 진국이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하지만 사람 냄새 나는 스타일. 혹시 당신이 기묘일주라면 댓글로 내 감성 자존심 한 줄 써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묘하게 부탁드릴게요.